구불 왕자와 고들 직자가 이제 대치가 되죠. 어, 이거는 이제 에, 곱게 쫙쫙 나무가 쫙쫙 커가는 거죠. 나무가 나무가 쫙쫙 이렇게 커가는 겁니다. 이게 이 힘 있는 나무를 직하죠. 어, 직. 예. 어, 하는데 이건 뭡니까? 나무가 나무가 클 만큼 커버렸습니다. 어. 이걸 우리가 왕하다 이랍니다. 왕하다, 왕성하다 이랍니다. 왕성하다, 왕성하다. 어. 너무 힘이 넘친다 이 말이에요. 이렇게 그릇새, 그릇새 너무 힘이 넘쳐서 물이 뭡니까? 밖으로 나오고 밥이 밖으로 나오고 살이 밖으로 나오는 어. 비만의 형태가 이, 이 왕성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 나무가요, 이제 나이가 들 만큼 들어버렸습니다. 더 클 수가 없습니다. 어. 사람도요. 사람도 임금이 돼 보면 더, 더 높을 자리가 없잖아. 더 주어지는 자리가 없잖아. 그죠? 물러나야 되잖아. 상왕 자리로. 상왕 자리로 나오면 뒷방 영감 아이가. 어떤 권력도 없다 아이가. 그죠? 그럴 때 뭡니까? 어, 깨재재해지기 시작하는 거죠. 그럼 뭡니까? 사람 같으면 허리가 꺾이고, 그죠? 기운이 꺾이고, 그죠? 손발이 꺾이죠. 힘이 없어지죠. 축 늘어지죠. 그죠? 음. 그러니까 어, 노수, 늙은 나무일수록 뭡니까? 자꾸, 자꾸 굽죠. 청년, 직, 등이 꼿꼿한 놈 뭡니까? 자꾸 피가 올라간다, 이가 이 나무가. 늙은 나무는 뭡니까? 할 수 없이 지가 더 뭡니까? 갈 데가 없고 힘, 지탱할 힘이 없으니까 축축, 축축 이렇게 늙고, 이, 이 껍데기도 뭡니까? 나무 껍질도 뭡니까? 자꾸 뭔가 문제가 생기고, 나무도 힘이, 세울 힘이 없으니까 자꾸 이제 숙, 숙이죠. 사람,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인생이 다 그렇죠. 예, 예. 생로병사가 이 안에 있는데, 나무가, 예, 임금만큼 왕성해지면 그 다음 뭡니까? 허리가 굽을 수밖에 없다. 그래서 구불 왕자로 씁니다.